똥꼬 새끼 맨날 밥 달라고 사료 달라고 지금. 도수리는 옆에서 지켜보고 있고. 조용해! 음, 난 니 밥 주는 사람이라. 맞지, 똥꼬? 응? 조용해! 새끼가 니 뭐 양밖에 할 줄 몰라? 음매는 음매, 개새끼는 왈왈, 고양이는 야옹야옹야옹. <laughs> 어, 똥꼬야, 밥 줄까? <laughs> 새끼들 지금 밥 달라고. 밥 줄까 말까 귀찮다. 근데 힘들어. 나 지금까지 로타 치고 온 거야. 일하다 왔어. 어? 똥꼬 뭔가를 해봐. 나한테 밥 얻어먹기 위한 더 필살기를 써보라고. 이 사과 파러 갔다 올래? 사과? 가면 배추 아줌마 있어. <laughs> 배추 아줌마 되게 잘 팔아. 어제 완판했단다. 완판. 우리는 완판하지 않는 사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싣고 갔다 싣고 오는 이 거지 같은 상황. 어제 팔다가 못 판 사과. 오, 어, 아주 훌륭하진 않아. 이거는 이제 저장, 사과 저장 기술이라고 스마트 처리. 어, 프리미엄, 프리미엄을 높이는 스마트 오션. 사과 저장 기술, 씨오투 장애 해방. 어. 아이고야. 어, 좀 십이월 달쯤 좀 다 나가야지, 얘네들. 야, 나와. 이 새끼 어디 건방지게 들어가 있어. 응? 야, 뭐 개새끼들이냐? 왜 졸졸졸졸졸 쫓아다녀? 개야? 야, 니들 보고 개냥이란다, 개냥이. 이거는 주스용. 주스로 나갈 겁니다. 주스는 팔천 원. 어. 아휴. 덕순아, 쟤네들 사료 좀 줄까? 어, 줘? 야. 어. 또 대가리부터 처미네, 처밀어. 어, 언니 거기서 먹어라. 똥꼬야, 그래, 거기서 먹어. 먹어, 거기서. 먹어. 야, 그냥 저기 대가리 갖고 먹어. 어. 그래, 그거 많잖아. 어, 똥꼬만 먹기 위해서는 똥꼬 일로 들어가 봐. 그리고 잠가 놓으면 돼, 이렇게. 잠기면, 어, 똥꼬만 이 안에서 먹을 수 있어. 도슬아, 니는 못 먹어. 니도 들어가고 싶어, 저 안에? 어?
어, 똥꼬. 보이나? 어, 좀 닦을까? 보자, 이거 뭘로 닦냐? 더러워. 자, 똥꼬야. 좋아? 아주 그냥, 음. 이래 딱 냅두면 악당 고양이한테도, 그치, 똥꼬야? 검정, <laughs> 저 새끼 뭐해? 아니, 그 안에서 뭔 짓 해? 어, 이상한 짓 해, 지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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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실컷 먹어라, 아주 그 안에 들어가서. 어? 똥꼬야. 니 그 안에 들어가서 실컷 먹어. 먹고 싶은 만큼 배 터지도록 먹어봐라, 오늘. 오늘 네 생일이다. <laughs> 어? 오늘 똥꼬 생일이다, 아주. 도솔이 왜? 니는 살쪄서 안 돼. 다이어트 좀 해. 니는 오늘 굶어. 응? 오늘.